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로운 이야기를 주변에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영혼이 이 희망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가끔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당신은 과연 믿음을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이는 단순히 신앙의 연륜이나 지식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이, 당신의 행동이 어떻게 믿음을 증명하고 있느냐는 깊은 물음입니다. 오늘 저는 이 질문에 대해 말이 아닌 삶 전체로 대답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삶 속에서 역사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히 풀어놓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고아와 가난한 자, 그리고 과부를 돌보는 삶에서 시작됩니다. 그가 첫 번째 아내 리디아와 결혼했을 때 그녀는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작은 아이들의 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여덟 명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여섯은 유대인, 하나는 아랍인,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영국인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결혼한 그날 하루아침에 여덟 딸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까지도 그들은 여전히 그의 소중한 딸들입니다. 세월이 흘러 그는 두 번째 아내인 룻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녀는 유대인이었고 첫 남편에게 버림받은 아픔을 지닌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두 딸과 아들 하나, 세 명의 아이와 함께 그의 삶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꺼이 그 아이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내 리디아와 함께 케냐에 머물던 시절 그들은 한 흑인 아프리카 여자아이를 입양했습니다. 잠시 멈춰서 그의 가족을 헤아려 봅니다. 유대인 아들 한 명, 흑인 아프리카 딸 한 명, 팔레스타인 아랍인 딸 한 명, 영국인 딸 한 명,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유대인 딸들. 그렇게 그는 총 열두 명의 자녀, 열한 명의 딸과 한 명의 아들을 둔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시작되었습니다. 전쟁과 분열로 세상이 폐허가 되었던 그 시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의 가족이 탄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가족은 오늘날까지도 하나로 굳건히 서 있습니다. 사실 그의 가족은 이제 손주와 증손주들을 포함하여 백오십 명이 넘는 대가족으로 성장했습니다. 형제자매 하나 없이 외아들로 자랐던 그가 말입니다. 참으로 놀라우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의 가족들은 현재 이스라엘, 영국, 캐나다, 미국, 호주 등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의 가족입니다. 수많은 가정이 붕괴되는 이 시대에 이 다국적, 다민족 가족이 굳건히 하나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그 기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천구백이십팔 년 그의 첫 아내가 죽어가던 작은 유대인 아기 한 명을 가슴에 품었던 그 자비의 행동이었습니다. 그 작은 생명을 향한 긍휼의 마음 하나가 이제는 백오십 명이 넘는 거대한 생명의 나무를 이루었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자랑삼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에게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그 삶이 얼마나 놀라운 열매를 맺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을 뿐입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역사합니다. 이제 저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 각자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잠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종류의 믿음의 의를 실천하고 있는가? 혹시 이사야 시대의 사람들처럼 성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종교적인 예배에는 열심이지만 정작 도움이 필요한 고아와 과부는 외면하는 그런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을 진정으로 돌보는 살아있는 의를 행하고 있습니까? 솔직하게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어쩌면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진정한 의미의 의를 실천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 면에서 우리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었습니다. 나를 먼저 챙기고 나의 안위를 우선시했습니다. 하지만 자기중심적인 삶이야말로 우리를 좌절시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 안에는 궁극적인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자신의 삶의 방식을 바꿀 필요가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사랑하며 여러분이 제 사역에 보여주신 은혜에 늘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단순히 축복의 말을 전하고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는 바로 여러분 중 일부에게 도전하라는 사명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성령의 은사를 체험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며 누구보다 뜨겁게 찬양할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신앙서적을 읽고 영적인 영상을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 주변에 있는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가난한 이들, 집 없는 이들, 부모 없는 아이들, 소외된 이웃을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든 하고 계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처럼 행동하기 시작한다면 돌봄받지 못한 이들을 돌보고 사랑받지 못한 이들을 사랑하며 교회 건물 안에서 그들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 밖으로 나아가 사랑을 보여준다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교회는 그저 일요일마다 어떤 사람들이 모여 알 수 없는 무언가를 하는 낯선 건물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사랑을 보여주고 아무도 돌보지 않던 그들을 돌보기 시작한다면 그들은 궁금해할 것입니다. 무엇이 저 사람들을 저렇게 행동하게 만드는가? 저는 이것이 이 나라에 하나님의 위대한 부흥을 가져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절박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교파와 신학적 차이를 넘어 함께 일하기 시작한다면 종말론에 대한 사소한 논쟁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근본적이고 실질적인 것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이 말하는 진짜 그리스도인처럼 행동하기 시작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성경 전체를 통해 읽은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돌보는 믿음이고 사랑하는 믿음이며 무엇보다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수영장 가장자리에 서서 물에 빠진 사람을 보며 누가 좀 어떻게 좀 해봐 라고 외치던 제 어린 손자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시간 교회 앞에 서서 마음속으로 외치고 싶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제발 무엇이든 행동하십시오. 무엇이든 시작하십시오. 물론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은 이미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단순한 결단을 내릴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결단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도 무언가 하겠습니다. 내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겠습니다. 돌봄이 필요한 이들을 돌보겠습니다. 사랑받지 못한 이들에게 사랑을 보이겠습니다. 집 없는 이들과 궁핍한 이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겠습니다. 심지어 내가 아끼는 깨끗하고 아늑한 잠자리를 그들을 위해 내어주는 희생까지도 감수하겠습니다. 물론 그것은 큰 희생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희생하셨습니다. 그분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한 삶을 사셨으며 실질적인 방법으로 사람들을 섬기셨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편안함과 편리함이라는 두 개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나에게 편하고 즐거우면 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외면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회개하십시오. 마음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삶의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그 결단은 이것입니다. 나는 이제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겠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굶주린 자를 먹이며 집 없는 자를 내 집에 맞아들이겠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며 세례 요한이 외쳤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오늘도 동일하십니다. 깊이 생각해 보신 후 이것이 내가 내리고 싶은 결단입니다. 나는 신약 성경이 말하는 의를 실천하는 헌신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돌봄 받지 못하는 이들을 돌보고 외롭고 상처받은 이들에게 다가가고 싶습니다. 라고 마음먹으셨다면 이제 그 결단을 하나님과 자신과 주변 사람들 앞에 보이십시오. 저는 본래 감정적인 사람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만지신 후로는 어떤 이야기들을 할 때 눈물 없이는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들은 바로 싱글맘들입니다. 저는 싱글맘들의 강력한 옹호자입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제 두 번의 결혼 모두에서 아이들을 홀로 키우는 어머니와 결혼했습니다. 첫 아내를 통해 여덟 아이를 얻었고 두 번째 아내를 통해 세 아이를 얻었으며 그 과정에서 한 아이를 더 품었습니다. 저는 단 한순간도 그 결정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제 삶은 충만했고 풍요로웠으며 보람 있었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았지만 도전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제 삶을 다른 어떤 것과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저는 아무런 도전도 희생도 없는 쉬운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볼 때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당신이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단순히 교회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찬송가를 몇 곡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돌봄받지 못하는 이들을 돌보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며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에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역의 모토는 복음이 닿지 않은 곳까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침 받지 못한 이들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한 가지를 더했습니다. 만져주지 못한 이들을 만져주는 것, 책 한 권, 성경 한 권을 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주어야 하고 따뜻하게 안아주어야 합니다. 자, 이제 당신이 무언가 하기를 원한다면, 마음을 정하고 헌신하기를 원한다면 그 결심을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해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진실을 마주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그 진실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결단하십시오. 이제는 나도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 행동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신 모든 분들 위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그분의 사랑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간증이 되기를 간절히